안녕하십니까, 변칙 축구단입니다. 오늘 방송 키워드는 K리그 투 팀 중에서 특히 원정에서 약한 팀 부천에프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부천에프씨의 기본적인 성적을 보면 현재 리그에서 구 승 사 무 오 패로 현재 리그 삼 위로 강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전체 득점을 보면 이십 골, 실점은 열한 골, 따라서 평균 득점을 보면 일 점 일 골, 평균 실점은 영 점 팔 골. 이 기본적인 기록을 보면 득점력은 그렇게 높지 않으나 실점이 적은 그런 안정적인 팀이다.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. 구체적으로 홈 성적을 보면 칠 승 이 무 일 패로 홈에서 매우 강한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홈 성적 평균 득점을 보면 일 점 육 골, 평균 실점은 영 점 육 골. 부천에프씨는 홈 경기에서는 평균 득점이 올라가고 평균 실점은 적어지는 그런 기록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부천에프씨가 홈 경기를 할 때는 배당이 높다고 하면 과감하게 부천에프씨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록을 가진 팀입니다. 반면 원정 성적을 보면 이 승 이 무 사 패, 원정 기록을 보면 매우 떨어지고 있습니다. 득점도 여섯 골, 실점은 열 골, 계산해보면 평균 득점이 영 점 팔 골, 평균 실점은 일 점 삼 골. 이 기록을 풀어서 설명을 한다면 원정 경기는 평균 득점은 낮아지고 평균 실점은 올라가는 그런 기록을 가진 부천에프씨입니다. 그리고 이 팀이 최근 경기력을 알아볼 수 있는 다섯 경기 성적을 보면 최근 다섯 경기는 이 무 삼 패, 승리가 없는 부진한 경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결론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K리그 투 팀 중에서 부천에프씨는 첫째는 대표적으로 원정 경기 성적이 매우 좋지 않은 그런 기록을 가진 팀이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부천에프씨 픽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면 바로 이 기록을 기억해 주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부천에프씨는 대표적으로 원정 성적이 매우 좋지 않은 기록을 가진 팀이다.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고배당 픽을 성공하려면 부천에프씨가 원정 경기에서 정배를 받았고 특히 고배당이라고 하면 구독자 여러분은 홈팀 승 역배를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변칙축구단 시청자 여러분, 앞으로 저희 방송은 어느 한 팀의 특이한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때그때 방송으로 간단하게 데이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기록을 꼭 기억해 두고 고배당 역배를 한 번 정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저희 방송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